7월 25일 매주 금요일마다 있는 장중시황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중간이랑 마지막에 요 밑에 보이시는 하보노의 미국 주식 이야기 한번 홍보할 거니까요. 여러분들 그때 도망가지 마시고. 자, 시장부터 보겠습니다. 일단 코스피랑 코스닥이 크게 뭐 어떠한 움직임이 나오고 있지는 않아요. 순환매 흐름이 연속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그렇다고 이제 수급에서 뭐 큰 변화가 있느냐? 수급도 약간은 애매하죠. 물론 선물이 5천억 정도 지금 상승이 들어오고 있기는 한데 연속성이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 다행스러운 거는 선물이 이제 거의 누적 3조까지 빠졌었는데 요게 이제 3조가 넘어가면 거의 마이너스 5조까지 갈 확률이 매우 높아요. 그러면 수급적인 부담이 상당히 크게 나타날 수 있었는데 다행스럽게도 선물이 한 2거래일 정도 들어와 주면서 이제 마이너스 2.3조까지 된 상황이에요. 그리고 연기금이 다시 조금씩 사고 있는 거는 긍정적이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이제 차익거래가 전일을 강하게 나왔었는데 오늘은 뭐 또 차익에선 큰 의미가 없고요. 그다음 프로그램 비차익 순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특정 산업으로 수급이 쏠리는지를 봐야 되는데 지금 현재 시점으로 놓고 보면은 특정 산업으로 쏠리고 있지가 않죠. 그래서 이제 큰 의미는 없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래도 이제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이나 이제 금융주, 방산 전반적으로 이제 개별 이슈를 제외한 나머지 단에서 외국인 수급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뭐 수급의 질 자체가 뭐 나쁘다라고 보긴 어려워요. 다만 체력이 약하죠. 체력이 약하니까 이건 아쉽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도하는 부분에서도 엇갈리는 흐름이 나오는데요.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어마무시하게 나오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오늘 수급은 뭐 이게 특정하게 뭐 크게 변동이 나오면 모를까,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큰 의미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원달러 환율이 다시 높아진다라는 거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이제 해외나 이런 기타 다른 부분에서 관세에 대한 스토리가 그렇게 막 긍정적이다, 뭐 우호적이다 라고 보기는 애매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엔도 이제 146까지 다시 조금 강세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엔 같은 경우는 150이 넘어가기 시작을 하면은 우리가 다시 한번 타점을 잡을 거예요. 그래서 엔 투자도 조금 얘기를 드릴 거고, 뭐 금 같은 경우는 변동성이 있긴 한데 그래도 한 돈에 거의 69만원, 70만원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금액 자체가 상당히 좀 강하다라는 거. 그 다음에 니케이는 한 4, 5% 오르고 나서 이제 빠르게 조정이 나오고 있는 걸 보면 우리도 관세에 대한 협상이 나중에 추후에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게 오래 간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상승 이후에 이제 단기적으로 또 차익이 나올 거다라는 걸 감안하고 플레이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산업으로 연결고리가 있는 쪽에서 만약에 내가 투자하는 게 단기 급등이 세게 나왔다 관세로, 그러면 거기에서는 조금 이제 되돌림이 나올 확률이 높으니까 그 부분에서는 주의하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미니지수 쪽에서는 나쁘지가 않아요. 이제 애프터마켓에서 이제 M7 쪽 실적 기업 발표 이후에 분위기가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나스닥 자체가 흐름이 나쁘진 않은 것 같고요. 뭐 나머지 지표들 보셔야 될 것 같긴 한데 아직까지는 애매하긴 합니다. 근데 이제 금리 인하 시그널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나스닥은 조금 더 강해질 확률이 높고, 그 다음에 현재 시간에서도 이제 이 엔비디아 주가 추이가 나쁘진 않죠. 그래서 이거 단기 눌림 이후에 다시 올라가는 구조고, 확실하게 이제 이전 라인을 뚫어주면서 가고 있는 상황이라서, 물론 추세선으로 보면 약간 애매하긴 해요. 근데 추세선 아직 안 깼습니다. 그래서 뭐 이제 크게 나쁘지 않고, 또 이제 목선 돌파해서 올라가면 신고가 만들면서 우리나라에게는 좋은 흐름을 만들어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오늘 장전에서 집중적으로 얘기했었던 뭐 리튬이라든지 에너지 관련된 부분들, 반도체 뭐 이런 것들 얘기를 했는데, 뭐 엔진 쪽도 간단하게 뭐 언급이 나오긴 했었죠. 근데 이제 나머지 부분들이 잘 어느 정도는 접근된 것 같아요. 제가 미트박스도 이거 관세에 대해서 언제든지 급등락 나올 수 있다고 제가 최근 몇 거래 동안 계속 얘기를 드리고 있는 종목이죠. 이 트레이딩 재료이기 때문에 뭔가 이제 막 스윙으로 때려라 이렇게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이런 애들이 계속적으로 움직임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이제 관세에 대한 이슈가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뭐 리튬은 리튬 선물 가격 급등에 따른 설명을 이미 충분히 드렸고, 그래서 뭐 일단 HD그룹 자체가 나쁘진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엔진, 제가 이제 한화엔진 보고 바로 말씀드렸던 게, 이렇게 되면은 엔진주에서 순환매 돌 거다. 그래서 HD 현대마린 엔진, 그 다음에 STX 엔진, 어쨌든 엔진주에서도 순환매가 돌았고요.
이수.
그 다음에 이제 HD 한국조선해양 건조로 보면은 문제 없다, 오히려 많이 눌리면 사야 된다. 조선주 최근에 불안할 때 그런 얘기 드렸는데, 뭐 조선주들의 흐름도 나쁘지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산업적으로 우리가 중심을 어떻게 잡는지가 중요하고, 우리가 그 엔진주들도 상당히 오래전 뭐 작년부터 끌고 얘기를 했었던 산업이지만, 어쨌든 조선주가 좋으면 엔진은 거기에서 플러스 알파 프리미엄을 받아요. 받을 수밖에 없고, 특히나 이제 공급이 중국도 우리나라에게 의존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프리미엄이 훨씬 더 전 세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인그로드램 이런 것들도 이제 추세 안 깨지면은 이제 추세의 매매가 충분히 가능하고요. 한조에도 이제 눌려서 우리가 이제 이 얘기 계속했잖아요. 이걸 변곡으로 볼 거냐 안 볼 거냐, 요 얘기를 계속했었던 부분이고요. 또 오늘 전반적으로 방산도 분위기가 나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MRO 이슈 있었는데 요거 단기 급등으로 끝이는 부분이고, 대신에 이제 거의 상단 뚫어가고 있기 때문에 오늘 장중 흐름이 아쉽긴 한데, 만약에 고가 뚫으면 아마 신고가 나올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이 HJ중공업도 질문이 자주 나오는 종목이라 그렇게 보시면은 일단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 현재 수급 쏠리는 거, 미트박스 뭐 아까 얘기 드렸고, 현대공업 이런 거는 이제 개별주 이슈이고요. 그 다음에 다른 종목에서 알래스카 가스관 이런 애들이 움직이고 있긴 한데, 오늘 뭐 철강은 별로 반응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이제 대창 뭐 이런 이제 알미늄 이런 쪽들도 움직임이 나오고 있고, 방산 쪽에서도 일부 순환매 나오고 있고, 또 신규 상장주가 오늘 재미를 보고 있네요. 그리고 장중에 아까 뭐 좋은 사람들 뭐 이런 것들, 대북주들, 인디에프 이런 애들도 꿈틀하니까 이런 것들 관심 종목으로 정리 잘 해두셔야 될 것 같고요.
뭐 나머지 지금 뭐 특히 수급이 세게 쏠리는 거는 관세 이슈 쪽에 영향이 있는 애들이 일단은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요런 애들은 지금 이제 들어가서 트레이딩 하기에는 이렇게 막 쉽지는 않죠. 난이도가 있죠. 그래서 요런 애들은 지금 이렇게 단기 급등을 하고 있으니까 요런 것들은 이제 목선 뚫는 거에서 뭐 이슈는 할 수 있지만 지금 단기 분봉이 너무 빨라서 이런 것들은 이제 요런 거 이탈되면 이제 까야 되고 하는 거라서 어렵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접근하기 힘들고, 이건 이미 뭐 새벽에도 얘기하고 최근에 자주 언급을 드렸었던 부분이라서 너무 올라간 다음에는 미련을 가질 필요는 없다. 그리고 빠지는 거 볼까요? 빠지는 거 보면은 조선주에서 일부 빠지고, 이게 갈린 거죠. 그러니까 이슈가 명확하게 있는 쪽과 없는 쪽 갈리고 있는 상황이고, 전일에 올랐었던 유리기판이라든지 뭐 이런 쪽들 빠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크게 빠지는 것 같진 않고요. 오늘 바이오가 빠져서 이 뭐야 약간 이랬는데, 그래도 이제 뭐 비만이라든지 이런 쪽들 나쁘지 않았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리튬 쪽에서 약간의 이런 에코프로 2차전지 쪽으로 조금의 순환매도 돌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근데 요거는 큰 의미는 없을 것 같고 그냥 기술적으로 트레이딩으로 한 입만 정도로 해야 될 것 같아요. 특히나 2차전지는 약간 지금 애매한 게 있어서 뭐 엔솔이 올라가고 하면 모르겠는데 지금 에코프로 그룹이 올라가는 거는 개인적으로는 물음표가 있다. 그리고 약간 배당 이슈가 바뀌면서 지주사들이 살짝 바뀌고는 있는데 리포트가 그렇게 많이 나왔던 KB금융 같은 경우도 결국에는 차익이 나와버리잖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오전에 쫙 정리 드린 것처럼 지금 세법적으로 어떤 이슈가 있는 것들에서 어디가 무게중심이 되는지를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조금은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고, 그 희비 여파에 따라서 약간의 좀 변동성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 그래서 지금 어쨌든 간에 금융이나 지주는 저는 트레이딩 난이도가 높다고 봐요. HD현대 같은 경우는 뭐 이제 중간 지주사인 뭐 중공업을 빼더라도 뭐 한조해라든지 이런 것들 갖고 있으니까 얘네들이 좋으면 좋잖아요. 그러니까 지주사에서도 뭔가 명확한 이슈가 있고 자회사들의 성장이 뒷받침이 되는 그런 쪽들이라면 오케이, 뭐 뭔가 해볼만 하죠. 수급 쏠리고 하면 해볼만 한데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은 사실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조심하셔서 의사결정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거래대금 상위 볼게요. 거래대금 상위 보시면 원전주들도 조금 거래는 많이 되는데 이게 물량 소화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건 박스권만 안 깨지면 됩니다. 뭐 삼성하이닉스도 비슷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오늘 스테이블 코인이나 이런 것들도 장중에 돌았는데 크게 힘은 못 쓰고 있고, 방산이 대체적으로 분위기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게 또 약간 지정학적 리스크 부분이 여기저기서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이 좀 반영이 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좀 개별적인 특성을 갖고 있는 그런 쪽들 일부 움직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한 10분 정도 쑥 한번 훑어봤고요. 그 다음에 우리 신용잔고나 이런 거부터 또 다시 보겠습니다. 요 신용잔고가 연달아 정체예요.
이제 사람들도 고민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계속적으로 이제 매매를 진행을 하면서 상승을 극대화를 시킬지 아니면은 그게 아닐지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상황이 만약에 집중이 된다라고 한다면 제가 말씀드렸지만 아마 상한가 종목이 많이 줄어들 거예요. 정말 강한 이슈가 아닌 이상 이렇게 되면 상한가가 별로 안 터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완전 뭐 환기나 이렇게 정말 작은 개별주들이나 들어갔는데 이것도 힘이 그렇게 세지는 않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2차 VI 정도까지 가면은 거의 윗꼬리 달릴 거예요. 2차 VI. 그래서 2차 VI 정도 근처. 얘도 오늘 지금 7650이고 2차 VI가 7700이니까 2차 VI 전후로 이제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너무 욕심 안 부리시는 게 좋아요. 대창, 이구산업 대창도 우리가 이제 뭐 구리나 이런 것들 때문에 언급을 그래도 자주 했었던 쪽인데 이런 것들도 지금 단기 목선 다 뚫었기 때문에 구리 가격 한번 볼까요? 오늘 이슈가 사실 별로 없었어요. 구리 가격에서는 크게 뭐 이게 없네요. 대창 개별적인 이슈가 있는 것 같기는 한데 디스플레이 쪽 그래핀 상보랑 그런 거랑 해서 그래핀으로도 또 뭔가 영향이 있을 수 있겠네요. 어쨌든 이런 것들은 제가 이제 이전에 브리핑 드릴 때는 여기 한 1600원대 돌파하면은 거기서 정리로 얘기를 드렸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이제 하고 계셨다면은 저는 오늘 정도 정리를 하거나 아니면 조금 더 가게 됐을 때도 정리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만약 하고 계시면은 1740원 정도가 깨지면 저는 정리할 것 같아요. 이런 거는 뭐 구리 가격이 계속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clears throat> 대신에 관세 이슈에는 연결이 있죠. 그래서 그런 것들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한선엔지니어링 오전에 알래스카 관련된 부분에서 이슈 있다라고 얘기를 드렸는데 이게 이제 나머지 뭐 애들이 안 따라오잖아요. 뭐 넥스틸이라든지 휴스틸 뭐 이런 애들 쫓아와야 되는데 안 쫓아와가지고 큰 의미는 없을 것 같고요. 만약에 그런 거 움직인다면 빠른 순환매 정도 접근하시는 거는 나쁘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은 일단은 기본적으로 훑을 거는 또 훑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신용잔고에 대한 흐름이 그렇게 건강하지는 않다. 이것도 추가적으로 늘어나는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일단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한번 훑어봤고, 그 다음에 이제 수급적인 부분에서도 큰 의미는 없는 것 같고, 자, 그러면 아까 질문 나온 거 듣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이제 각 종목군들 한번 훑어볼게요.
구분 좀 봐주시고 계신데.
저같이 주린이 분들은 매매가 참 어렵죠? 그럴 땐 기반을 탄탄하게 할 수 있는 하보노의 미국 주식 이야기로 오세요. 포트폴리오가 이제 막 구성되기 시작했으니 많이 많이 오세요.
이거 얘기 설명을 드릴게요. 자, 어떻게 해드리고 있냐면 일단 포트를 짜드립니다. 그 다음에 종목이랑 밴드를 다 잡아드려요. 실제로 제가 다 삽니다. 안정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꾸려가지고 자산이 증식되는 걸 실제로 다 보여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배당금도 캐시 플로우가 돌아요. 4848을 많이 하는 게 아니라 미국 주식은 얼마나 잘 사고 좋게 포트폴리오를 짜가지고, 물론 이제 시장 자체가 눌릴 때는 어쩔 수 없이 이런 것도 박살나긴 해요. 근데 이제 그럴 땐 캐시 플로우로 가지고 회복할 때 비중을 다 담으면 이게 2년 3년 넘어가면 이게 굉장히 탄탄해지고 연평균 수익률이 복리로 붙으면서 이게 계좌가 증식이 되는 걸 느껴지거든요. 이거는 세팅을 해 놓으시면은 그냥 저기 부동산처럼 딱 두시면 돼요. 내가 별로 관리할 게 크게 없어요. 제가 영상 올려드려서 rebalancing 한다, 그럼 그럴 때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 제가 이제 성과들을 다 분석을 해드려요. 계좌별로 이제 열어가지고 아 이거는 이렇게 수익 나고 있고, 이건 이렇게 배당 들어오고 있고, 이거 다 제가 다 정리해서 다 영상으로 다 업로드를 해드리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미국 주식이나 해외 주식을 하고 싶은데 나 진짜 막 못하겠다, 뭐 이거 막 매매하는 거 너무 힘들다라고 하시면 제가 짜드리는 거 한 달에, 지금은 요번에 처음이라서 2개 포트를 짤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매달 하나씩 포트를 추가를 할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단단한 걸 만들어 드릴 거고요. 그래서 확실하게 이렇게 캐시 플로우나 또 환율에 대한 그런 변동성에 따라서 리스크 헤지를 하시는데 도움이 될 거고, 그 다음에 뭐 많이는 아닌데 아까 이제 홍보위원님은 스윙을 하신 것 같아요. 수익 매매로 해가지고 단기적으로 수익을 볼 만한 이거 스윙 포트도 짜드리기도 하고요. 또 개별 주식으로 해가지고 개별 주식도 아 요거 이런 식으로 이제 개별 주식에 대한 내용도 있고요. 지표는 여기에다가 다 해드릴 거니까 혹시라도 요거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 나중에 포트가 많아지면은 조금 따라오시기가 속도가 차이가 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할 때 같이 하시면 좋으니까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들어오신 분들은 공지사항에 자주 질문이 들어오는 게 있어서 요 4개는 꼭 다 정독을 하시고 그 다음부터 포트폴리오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이 첫 번째 포트폴리오부터 막 계속 종목 설명해드리고 브리핑 해드리고 최종 설명해드리고 어디서 사라 이거 해드리고 또 리뷰해드려요. 그래서 만약에 후발로 보시는 분들은 제가 리뷰에다가 포트폴리오 리뷰를 주마다 해드리고 있어요. 가격 변동, 그리고 지금은 어디서 좀 보면 좋은지 이런 것들 해드리니까 따라오셔가지고 해보시면은 편안하고 안락하게, 그리고 2년 3년 정도 지나면 되게 구조적인 성장이 나올 수 있으니까 들어오시기가 힘들 텐데 네이버 프리미엄 첫째부터 들어오신 다음에 여기서 하보노의 미국 주식 이야기 치시면 나와요. 홍보 끝! 자, 하보노의 주식 이야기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